이렇게 한일 간 본격적인 외교전의 막이 올랐습니다. 이런 가운데 문재인 대통령은 일본의 부당한 경제 보복에 대한 극복 의지를 다시 한번 드러냈는데요. 이, 이 얘기 윤지혜 기자와 조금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. 윤지혜 기자 나와 있습니다. 네, 윤 기자, 먼저 오늘 WTO 일반 이사회로 뭐 국제 여론전이 막을 올랐다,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.
네, 정부가 외교력을 총동원해 국제사회의 공감대를 끌어낼 것으로 보입니다.
네.
이례적으로 고위급 책임자가 직접 참석한 것이 그 예의가 될 수가 있는데요. 대표단은 세계 무역 질서를 위협하는 일본의 행태를 국제사회에 알리겠다고 설명했습니다. 이번 이사회에서 구속력 있는 결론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WTO 정식 제소를 위한 지지와 명분을 확보하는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이런 가운데 문재인 대통령은 다시 한번 일본의 어떤 부당한 경제 보복에 대해서 우리가 극복하자 이런 의지를 강조했는데요.
네, 맞습니다. 어제 열린 청와대 수석 보좌관 회의에서 문 대통령이 발언을 했는데요. 직접 들어보시죠.
정부와 대주, 대중소기업이 함께 비상한 지원 협력 체계를 갖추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. 지금까지 우리는 가전, 전자, 반도체, 조선 등 많은 산업 분야에서 일본의 절대 우위를 하나씩 극복하며 추월해 왔습니다.
이와 함께 문 대통령은 부품 소재 분야의 혁신 창업과 기존에 있는 기업들의 과감한 혁신을 더욱 촉진하겠다, 이렇게 설명했습니다.
네, 이렇게 말뿐만이 아니라 실질적인 대책도 내놨는데 그 내용을 보면 뭐 일본이 수출 규제한 핵심 소재 연구 개발에 집중할 수 있도록 어떤 구체적인 지원 방안이 담긴 거죠.
네, 맞습니다. 정부는 기업들이 국산화를 위한 연구개발에 집중을 할 수 있도록 최장 삼 개월의 특별 연장 근로를 허용하기로 했습니다.
네.
이재갑 고용노동부 장관은 일본의 수출 규제가 이 사회적 재난에 준하는 사고라면서 현행 주 오십이 시간인 법정 노동시간 제한의 예외를 인정해주기로 한 건데요. 또 이와 함께 당정은 이번 주 나올 세제 개편안에서 핵심 소재와 기술 관련 알앤디 비용의 세액 공제를 확대해준 내용을 적용하기로 했습니다. 정책적 지원을 대폭 확대해서 투자를 촉진하는 한편 경제 보복에 따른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방안들로 보입니다.
네, 윤 기자 잘 들었습니다.